Keep going, it's blooming soon.
안녕하십니까. 더케이야생화 대표 홍상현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또 밖에서 부르신 이유는 뭡니까?
오늘은 우리 고객분들이 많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무늬종으로 해서 좀 할인 이벤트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 주실 무늬종은 뭘까요?
얼마 전까지 이제 길거리에 많이 펴있던 유카꽃 중에 하나인데, 이건 무늬실 유카. 일단은 척박한 환경에서 굉장히 잘 자라고요. 뿌리가 활착이 되면 이렇게 관수가 많이 필요 없다라는 거, 그리고 굉장히 포인트 식물로서 이게 진짜 유럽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랑받고 있어요. 그리고 꽃대가 한 요만큼 올라오죠. 요만큼 올라와서 아래로 보는 듯한 형태를 이제 꽃을 보이는데 너무 예쁜 품종입니다. 그래서 포인트 식물 아니면은 또 울타리, 경계 이런 데 많이 쓰이는 소재고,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많이 현재는 식재되어 있지 않은 품종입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 주실 식물은 뭔가요?
작년에 저희가 유튜브 채널로 한번 설명드렸었죠. 황금갈풀 악선틱인데, 아크틱선인가요? 요게 이제 무늬종인데 노란색 줄무늬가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품종으로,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튼튼하고 무늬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많이 번식되어 있지 않고 또 포인트 관상으로 쓰시기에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이 황금이라고 특별히 이름을 붙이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황금색이 부를 창조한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부의 기운을 많이 받겠다, 부가 창조된다 라는 의미에서 정원에 많이 식재되는 꽃으로 저희가 황금갈풀로 이름을 정해놨습니다. 지금 소개시켜 드릴 품종은 동양의 라벤더, 한국의 라벤더라고 불리는 무늬맥문동입니다. 무늬맥문동 특대품을 저희가, 무늬맥문동은 이제 저번 영상에도 나갔죠? 무늬맥문동 특대품을 좀 소개시켜 드리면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크죠? 지금 곧 개화주입니다. 곧 보라색으로 만발할 예정입니다. 지금 꽃대들이 슬슬 올라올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 특대품 저희가 아까 유카도 마찬가지고 황금갈풀도 마찬가지고 무늬맥문동까지 전 품종을 다 한 품종당 특대품을 12,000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손해보고 파시는 거 아닙니까?
가끔 손해도 봐야죠. 요즘 불경기입니다. 먹고 살아야 됩니다. 저희 식구가 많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장마철에 식재하는 거에 대한 좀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이 품종 같은 경우 어떤가요?
필요 없습니다. 그냥 녹지도 않고요. 엄청 한국 기후에 강한 식물들이니까 마음 놓고 식재하시면 되고, 처음에 물 관리만 잘 하시면 되고, 지금 비가 많이 오지 않습니까? 주 이제 장마철인데 전혀 문제없이 버텨내는 식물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거 집안에 포인트용으로 한두 개씩 심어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구매는 어디서 하면 될까요?
구매는 저희 자사몰과 그리고 전화 주문, 문자 메시지 주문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오픈마켓에는 올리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분이나 전화 주시는 분한테만 판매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